호프이다. 안녕하세요, 찐빵입니다. 오늘은 사이렌 경찰이라는 걸 한번 플레이해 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준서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플레이 누를까요?
누릅시다.
플레이.
스토리가 걸요? 자, 영어는 어차피 번역, 뭐야, 스토리 없어. 망게임이네.
스토리가.
자, 이렇게 세 명이서 모였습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바퀴벌레!
바퀴벌레.
찐빵님 좋아하는 거. 아,
예?
찐빵 바퀴벌레 좋아하지 않아요?
어? 이거 한풍구다.
어?
아, 잠깐만, 이거 뭐예요? 이거 일로 와봐요. 이거.
오, 이거 나 이거 어디서 봤어? 공포게임에서 봤어.
오,
맞아, 나도 공포게임에서 봤어. 준호님 지금 놀라서 기절했어요?
잠깐만. 하루, 이틀, 삼틀, 사틀,
아니요?
그러니까
오틀, 육틀, 칠틀, 팔, 팔, 16.
먼저 가있자요.
와, 여기 19일 동안 있었나봐.
4.
가자.
그러게요. 갑시다. 여기를 그냥 파쿠르로 탈출하면 되는 것 같아요.
왜? 잠깐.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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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이거 조심해요. 뭐 잘못하면 떨어져요.
한적 하시는 거 되게 킹받네요. 아, 장난이에요.
조심, 조심.
아니, 왜 안 돼?
그거 한 번 하고 이거 계속 더블만 올려서 올라와.
지금까지 장난이었어요. 제가 그냥 확실히 보여드릴게요. 아, 이 장난친 겁니다.
그리고 이게 연기 닿으면 안 돼요.
이 연기 계속 나와요.
점프하는 거니까.
내려가 봅시다. 오, 요거 그거 그 학교에 있는 여러분들 압정 알죠?
아, 아점이 찔리면 존나 아파.
약간 그 느낌.
이 떨어지면은 누가 갑자기 어둠, 아니네. 이거 안녕하세요. 이거 전기 고문 아니야?
준호님 왜 말이 없으시죠? 지금 빡겜 중인가?
여기서 뒤에 쫓아옵니다.
뒤에서요? 어디죠? 와! 준호님 뒤에! 아, 준호님 앞에!
아!
왜 그래, 왜 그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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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제 여기까지나.
아!
아이.
아.
나 죽었어.
나도 죽었어요!
바로 가자.
저 살았어요.
저 소리 지르는 거, 저 소리 지르는 거 안 들렸죠?
어. 아, 근데 나 옛날에는 저까지 해도 안 왔는데. 이제 오나 보네.
저 깼습니다.
저희도 바로 갈게요.
오, 역시 고양이의 날렵함. 귀신 작작해. 채팅
채팅에 귀신.
아, 뭐야? 나 이게 왜 잡혀?
뭐요?
나 이게 왜 잡혀?
이게 찐빵님 초보라는 증거입니다.
나 바로 갈게.
예.
옛날에 했으니까.
네. 안녕하세요, 준호님. 우리 너무 고수예요. 진짜 찐빵이 초보인가봐요. 어? 지금 사람들이 너무 싫어하고 있어요. 귀신한테. 귀신한테 채팅으로 짝짝해 막 이러고 있어요.
아, 찐빵 아빠
찐빵 여기서 지면 실망, 여기서 떨어지면 실망입니다, 진짜. 유튜브 짬이 있는데 이 정도는 하셔야죠.
진짜로.
바로 가자. 이거 흔들흔들 걸립니다. 잠깐!
쉽네, 쉽네, 쉽네. 쉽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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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네. 아.
신내 신내 하는 분 어디 갔어요?
쉽네, 쉽네 하나 죽었습니다.
아. 아, 쉬워서
안 쉽네, 안 쉽네, 안 쉽네, 안 쉽네, 안 쉽네.
이거
오케이. 가봅시다.
사다리.
이거 뭐죠? 이거 눌러야 되는 거 아니구나.
전기 피해야 돼요.
안 돼, 주사님.
오고 있나요?
전 왔습니다. 주사님 힘내세요.
준서님은요?
전기 충격, 아니, 왜 자꾸 전기에 약하시나 보네. 실제로도 저
어렵네요.
가스레인지 보면 완전 홀롤롤로 덜덜한데. 오, 맞죠?
왔다. 바로 가자.
그런
갑시다. 지금
아마 쫓아올 거야.
이거 누구예요, 얘는? 뭐야?
죽었어, 다들?
아니, 이런 게임이었어. 그냥 파쿠르 하는 게임인 줄 알았는데.
다면 안 되나 봐. 움직이진 않겠지?
이 주변 가면 안 돼.
어! 아, 형, 이거 범위 때문에 잡혔어, 나.
아, 저는 왔는데.
약간 멀리 있어야 돼.
오! 먼저 가보시죠.
약간 멀리 있어야 돼.
빨리 빨리 오세요. 지금 초보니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왔는데.
여기가 그거예요.
잠깐. 와, 나 죽을 뻔.
찐빵님이.
나 몰라서 죽을 뻔.
에이. 이거 찐빵 뭐?
아, 여기 또, 이거 또, 쫓아와, 쫓아와, 여기.
아니, 찐빵님!
어디로 가야 돼?
찐빵님만 믿고 왔었는데 진짜 실망입니다.
우와, 나 잡혔어. 아니, 이거 어디로 가야 돼?
그냥 쭉 앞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소리 들리네요.
어디로 가야 돼?
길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아! 아, 왜 이렇게 빨라 얘? 다 같이 갑시다 그냥.
네.
오케이, 찾음,
아,
아, 예.
찾음.
자, 저 따라오세요.
아, 나 잡혔어.
제가 위치 알아요. 아니, 잠깐만요. 얘 오면 갑시다.
이거 올라가야 되는 거야?
그냥 올라가야 돼요. 따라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야 되는 거야? 밧줄 그거. 아니, 잠깐.
찐빵님 오고 계시는 거 맞죠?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죽으셨네요.
왜 이렇게 올라갔네?
아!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어떻게 올라와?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그냥 점프 안 하고 가면 되나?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거기로 와요?
<laughs>
난
왜 이렇게 빨라, 달리기.
아니 진짜 왜 나한테 오냐고.
아, 역시 경찰이라서 대단하시네.
죽음의 경찰.
아!
오케이, 오케이.
살았다! 아, 살았어요.
줄 맞아요?
준호님 살았어요?
이거 키 맞아. 이거 점프해서 올라가야 돼.
계속 점프하면 안 돼요. 그냥 쭉 가세요.
네.
점프하고 계속 매달리면 계속 올라가야 돼.
형이 쳐봐봐요.
<gasps> 고문 아니야, 저 정도면?
매달려 있어. 몸이 완전 찐빵님이네.
저기 한번 밟아봐.
찐빵도 뼈다구잖아요. 네?
한번 밟아봐.
어딜 밟아요?
여기 앞에.
오, 나이스!
올라왔어요?
네, 왔어요.
아, 왔다, 왔다.
어디?
고양이 왔다.
네?
사람이 자살해 죽었어.
뭐야? 먼저 가보시죠.
아, 이걸 극한!
아, 이거 타면 안 되나 봐.
이 사람이 보여줄 거야.
아, 보여주세요.
이걸 어떻게 해?
어?
가도 되는데요?
아, 다 돼?
그냥 가는 거네.
어우, 쉬워.
아, 쉽다, 쉽다. 우리는 저게 닿으면 죽는 줄 알고 못 갔던 거지? 알게 되면은 갈 수 있지.
그냥 찐빵님이 그런 flag 세워가지고 못 간 거예요. 무서워서. 오케이.
왠지 불안하지 않아, 걔랑?
여기 쪽으로 오시면 돼요. 네. 아, 에이, 설마 죽겠어요. 이런 게임에.
에이, 에이,
이거
이거 뭐예요?
에이, 에이.
먹긴 먹었는데.
에? 아, 라이트네.
이게 뭐예요? 여기 무슨
기다려보세요.
곡괭이 같은 게 필요하나 보네. 아닌가?
게임 같은 게 있어야 되나?
뭐 하는 거야?
찐빵님, 찐빵님, 캐리 좀 해주시죠, 제발.
어?
계속 클릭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어?
저 이거 썼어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질 못해요, 근데.
어!
왜 그래요? 저기 뭐 있다! 해골.
<laughs>
아니, 뭐, 어디가, 뭐 하라는 거지?
이거, 형.
네?
이 수건들이 집어져.
이게 뭐예요?
여기 수건들이 집어져. 수건,
씹어지네? 이걸로 여기를 이렇게 파는 건가? 일단,
아니, 뭐 없는데요?
나 수건 다, 나 수건 다 뺐는데도 없어.
다 일단 다 먹어볼게요.
네, 막.
다 먹었어요. 이제,
형.
느는 거 아니에요, 이런데?
형, 이 수건들도 다 빠진다.
뭐야, 이거? 찐빵이다! 예.
예?
아니, 잘못했어. 됐어요. 다 뺐어요. 됐다! 빨리 들어와요! 이 사람은 봉사야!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찾았어요? 안 들어가지는데?
클릭해야 돼.
네?
클릭.
아, 그냥 클릭하면 됐던 거구나.
이런 것도 없으면 어떡해요. 명색이 짬이 있는데.
그냥 다 캐버리기.
했다며요. 아, 진짜.
아, 여기는 안 해봤어. 중간에 친구들이 나가가지고 나도 나갔지.
제자리 걸음인데요?
이렇게 구라의 달인이에요? 근데 어디로 가야 돼?
지금 계속 파고, 나 키 찾았다. 나 키 찾음.
근데 여기 개 나와요.
아, 진짜?
사이렌 개.
나 기다릴게.
X는 캐지 말아봅시다.
나 기다릴게.
어디가 길인데?
계속 파봐. 그러면 약간 뚫리는 데 있어.
아, 사이렌 헤드!
아, 있어? 이거 내가 뚫어도 사람들이 이거 뚫은 것처럼 보이나?
왼쪽에서 봤어요? 오른쪽에서 봤어요?
저는 그냥 직진하다가 그냥 옆으로 옆으로 조금씩 가면서 했는데.
길 어딨어요?
그럼 저도 앞으로 직진만 계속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아, 사이렌 헤드가 있었어?
길 어딨어요?
찐빵님 말 믿고 해볼게요. 찾았다!
좀빙이 저기 있네.
앞으로 쭉 가시다가 돌 보이시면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아니,
좀빙이,
아, 여기 올라가는 게 있는데 이거 못 가네.
이거 뭐예요, 찐빵님?
잠깐. 형 앞에 사이렌 경찰. 좀빙이 어디 갔어?
오, 찾았다, 찾았다.
좀빙이 어디 가셨어요? 좀비님?
저한테 끌리잖아요, 어그로.
좀비님. 이 올라와서도, 예, 가만히 있지 마세요. 올라옵니다.
이걸 죽네.
오케이, 그럼 들어왔어요.
아, 저는 좀비님 기다리려고 했는데 사이렌 경찰이 들어오네. 올라오네요.
아니, 저기요, 찐빵님.
아,
네?
점프, 얘 점프, 점프 안 튀네, 점프 안 뛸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뭐예요?
몰라요. 버튼 있어요.
내니까 열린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준호님 좀 기다립시다. 찐빵 왜 이렇게 빨라요?
그러네.
상남자예요?
이거 어떻게 뚫어요?
어디요?
이거 사다리 잘 올라가야 돼.
여기, 여기.
한 번
계속
아니, 사다리 그 문제가 아니라, 처음에.
삐끗하면 잘 죽을 수도 있어. 처음에 옆으로 가면서.
잘해봐요. 찐빵 저희는 방송을 위해서 좀 먼저 합시다.
아, 진짜로. 아, 사다리 탔는데. 아, 스프링 살까?
자. <laughs> 역시 돈이 있는 사람은 다르네. 여기 다 열어볼까요?
열려?
안 열려요.
저희 먼저 갈까요, 준서님?
나이스.
뭐지 이게?
에, 거의 다 왔어요.
뭐야?
오!
오!
뭐야?
아, 이걸 마지막에 실수를 해버리네.
와, 이런 함정이 있다고?
이게 뭐야?
이거 잘 눌러야 되나봐.
두 번째 눌렀어요. 세 번째 해봐요.
응.
아, 아니 찐빵님 눌렀죠 아까 세 번째.
나 안 눌렀는데, 방금은?
두 번째 눌러볼게요. 비교해봐요. 아,
아니, 아, 두 번째도 이거네.
그럼 네 번째.
맨 끝에 거 먼저 해보자.
아니 네 번째, 네 번째. 어? 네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아, 잠깐만.
아,
열렸다.
찐빵
아니, 이제 무섭다가 아니라 빡친다네.
이거 뭐 버튼 있는데 다섯 번째 거 눌러요, 준서님.
왜?
뭐 버튼 같은 거 있는데 다섯 번째 눌러요.
여기 뭐 SCP 키 있어요.
네.
드시면.
SCP가 왜 SCP야, 여기?
뭐야?
애초에 저 경찰부터가 SCP 아닐까요?
안 찍냐고 자꾸 이 쓰레기 같은 경찰아.
아니, 오!
아니 열어요! 오케이, 살았다.
좀비님 살았나요?
살았어요.
와, 저를 버리고 간 거니까?
아니요, 아니요. 제 뒤에 있었어요.
네?
제 뒤에 있었어요.
저 죽었는데, 좀비님 옆에서.
나이스! 이걸 사네! 어?
저 좀비님 옆에서 죽었는데.
준서님이 <laughs> 드디어 그 색깔 다른 그 흰색이 있어요. 준호님 그거 잘 살펴봐요.
오케이.
네.
오케이, 나 죽을 뻔했어.
흰색이 있다고요?
색깔 다른 게 있어요.
오, 아, 어?
나 죽을 뻔했어.
빵님 갑시다. 아니,
어떤 거 말하시는 거예요?
아, 그냥 아니 그게 거기 색깔 다른 거 눌러서 오신 거 아니에요?
이 펫이 왜 있어? 이 펫이 왜 있어?
아, 이거 그 버튼이요?
네.
버튼 뒤지는 거밖에 없는데.
점프, 점프, 점프.
아, 그래요? 버튼 5번이 그거 찐이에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뭐 어떻게 가?
5번 찐이에요. 5번.
오케이, 오케이.
5번 클릭해서 열렸어요.
네. 찐빵 여기서 좀 기다립시다.
이거 불안하지 않아?
하나도 안 불안해.
아니, 가까이 가니까 검해져, 화면이.
그러게. 준호님 기다리고 있어요.
SCP 이거 책 먹었고,
이거 사이렌 경찰 있다, 준서님.
책 먹자마자 죽이려 그러네.
일단 여기서 찐빵님 저랑 놉시다.
네.
장난이고
아니, 어떤 한 유저가 계속 저 몸빵 세우는데요?
갑시다. 어!
오!
뭐야? 뭐야?
뭐야?
그 SCP 책 먹고 가야 돼요?
네.
아, 이게 키네.
키야.
그냥 쓰레기.
이거 뭐야? 아까 이거 뾰족뾰족한 거 뭐야?
오케이. 몰라요. 뭐 버튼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함정인가?
함정 있나 본데요?
어, 아, 레이저에 닿으면 나온다.
어! 함정.
오, 오, 똥물.
가볼게요. 이렇게 되구나.
어, 레이저에 닿으면 안 되네.
아, 이거 오, 좋았습니다.
오셨네. 아이, 이거 한국인은 못 깼는 데 아니에요, 이거.
어, 준서님 오셨다.
오케이. 원트컷.
네, 좀비님만 오시면 돼.
<laughs>
저 지금 계속 괴롭히고 있는데 그만 괴롭히고 가겠습니다.
좀빙님 오시면 돼요.
네.
어! 오. 저기, 저 사이렌, 아, 이렇게, 저 경찰 나와요.
어, 그럴 것 같아요. 어차피.
딱 하고 검해졌어요. 좀빙님 몸빵 세우고.
<laughs>
알려줘요. 뭐야 이거?
이거 느려지는 거, 느려지는 거.
아, 여기서 늘어진다.
귀신이 나와버리네!
이거 준원이 콘딱. 아, 처음 했어.
우와, 아, 귀신이야? 어, 사인 경찰인 줄 알았는데.
귀신이에요. 이거 꽁수 하나 있습니다.
아니 무슨
책상 올라가시면 돼요.
아니 왜 다 놀러갔지?
어그로 저한테 끌렸네요.
어, 나 꼈어, 나 꼈어.
감사합니다. 저희는 어그로 끌린 당신. 저 NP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어떻게 어그로가, 아, 이거 어디예요?
여기 있네. 어, 뭐야? 아우, 망겜.
어, 어, 나 살았어.
길 찾으셨나요?
살았어.
오른쪽 끝인가?
어, 잠깐, 이거 한 번 들어오면 못 나가.
아!
준비님, 야, 한 번 들어오면 못 나가요. 살려주세요.
<laughs>
어, 저 길 찾았어요. 오!
의자가 왜 판정이 안 돼?
마지막에 길 찾았네?
좀비님 어디 있어요?
아, 이게 무섭진 않은데 개짜증나네.
좀비님 어디 있어요?
저 죽었어요.
아, 죽었어요. 이거 약간 문처럼 생긴 거 응.
내가 걸어다닌 거야. 처음 알았네? 걸어다닌 거였어. 나는 그냥 그 이상한 초록색 코딱지 가면 죽는 줄 알았네.
찾으면은, 아니, 이거 길 찾으면 바로 멈추지 말고 나 있는데 들어와야 돼.
제발!
이게 들어오면은 딱 닫혀서 귀신이 못 들어와.
아! 진짜요?
어. 나 그래서 지금 갇혔어. 그러니까 길을 빨리 찾아서 바로 들어와야 돼.
아니, 왜 자꾸 나한테 와, 너 얘. 어.
기다리는 거 좀 잘라달라 해야겠다.
우와! 아! 진짜 아깝다. 제발!
오케이, 좀비님.
어.
준서님은요?
그거 준서님 아직도 못 왔어요.
아, 뭐 났어?
준서님. 준서님.
준서님? 준서님?
쓰러지셨는데?
어?
쓰러지신 것 같은데?
What?
방금 지금
아, 빡겜 좀 할게요.
예.
아니 뭐 빡 그래요. 이런 거
먼저 가고 있어도 되나요?
아, 됩니다.
빡게 맞는. 어, 뭐야? 뭐야, 이건 트롤 전용 아니야? 이거 하면 트롤 전용이네.
어,
이거 어떻게 가죠?
어떻게, 언제 끝나?
아, 뭐 언제 끝나냐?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와, 이게 시간 끌어주네.
갑시다.
저 전기 있어요.
사이렌! 빨리! 불! 아, 진짜 아저씨!
저 전기 있다고요.
물 했어야죠. 전기를 지졌어야죠. 전기를 지졌으면 사이렌이 안 왔다니까?
어, 잠깐.
사이렌 이걸로 죽이자니까? 봐. 화면 가봐. 화면 가봐.
아, 사이렌 경찰이 와? 아, 사이렌 경찰이 오구나.
야, 저 사람 가졌어. 오케이. 왜 나만 불 보여요? 갑시다, 그냥. 아우, 사이렌 저 이빨에 저거 껴있는 거 저거 진짜, 어휴.
어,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그러면 빨리 보세요.
준호님 희생 좀 해주시죠. 준호님 어디 갔어요?
이거 한번 죽여야 돼. 이 사이렌 경찰 한번 죽여야 돼, 전기로.
우와. 전기, 전기, 전기!
이거 개인이야.
아, 제가 캐리했네요. 아, 역시 나야.
타고 가자.
뭐야, 타는 거예요?
어.
버튼. 오, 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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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왠지 죽을 것 같아. 끝부분에 가입시다, 우리.
나 2인칭으로 가야 되겠다. 봐야겠다.
오, 뭐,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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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거 검은색 저 뭐야? 버그야? 어, 점프하지 마세요.
싫은데요?
점프하면 뒤질 수도 있어. 어, 바퀴야.
나가라.
바퀴 왔다.
나가라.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어, 잠깐.
좀비는 좋아하는 초록초록이네요.
어, 잠깐. 잘못, 어, 잠깐. 오, 오.
어!
어?
나만 살았어?
나도 살았어.
준호님은 죽은 것 같은데?
어?
뭐야, 고양이는 죽는다, 이거.
엔딩!
엔딩이에요?
나만 죽었음?
어.
네.
끝!
Oh my. 이거 안 오는데?
머리 박
어, 끝, 끝! 배지 획득!
어, 왔다, 왔다.
끝났어요?
배지 획득!
내가 탈출한 거야?
와.
와, 탈출!
이 사람 뭐야? 이 사람은 뭐길래 우리랑 같이 탈출한 거지? 야, 찐빵님, 심지어 보여요.
네?
찐빵님 뭐하고 있는지.
그래요?
원래 안 보이는지 잘. 이거 아이스, 이거 능력자 아니야?
보이는데?
이거 아이스 아니야? 아이스?
보이는데? 좀비인 거 하는 거.
이거 독 아니에요? 이게 빛이네.
아, 엔딩 맞다.
이게 스피드 빨라지는 요거. 이거 스피드 빨라지는.
스피드 빨라지는 게 이거잖아.
와!
와, 잠깐 점프, 나 점프 감각까지 먹었어.
오.
아, 준서님 어땠는지 봐봐야 되겠다.
저 아직 그거 중이에요.
아, 나.
뭐야?
진짜요?
아니, 이거 왜 계속 죽지? 어디 있어야 안 죽는 거지? <clears throat> 뭐 중간에 탈출해야 되나?
난 왜 어떻게 안 죽는지 알았다. 죽는 방법이 뭔지 알았어요.
어떻게 하면 죽는데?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드디어 오셨다.
오케이.
이게 얼마만입니까? 그렇죠.
<laughs> 저 높은 거 실화야?
저희 안 보여요. 저희 지금 완전 진화했어요.
네, 보여요.
끝냅시다. 요 끝내자.
와, 엔딩.
아, 뭐 나와, 나와, 나와.
오, 잠깐.
랄라, 아, 실망 열 무게가 나가요.
아. <laughs> 어. 아무튼, 빨리 끝냅시다.
아니, 빨리 끝내요. 그럼 왜 저한테 그래요?
오늘은 사이렌 경찰 한번 해보았고요.
땅이 바뀌었어!
오늘 사이렌 경찰 해봤고요. 재밌었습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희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빠이.
빠빠빠빠빠빠빠빠이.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